태영 대주주가 추가 자구안을 내놓음에 따라 태영건설의 워크아웃은 사실상 가결이 유력한 상황입니다. 앞으로 관건은 태영건설의 자산부채 실사 과정에서 우발 채무가 얼마나 나오는지입니다. 실사 결과 대규모 숨겨진 부실이 드러나거나 이에 따라 청산가치가 계속가치보다 높을 경우 채권단은 워크아웃을 중단하고 법정관리로 진로를 바꿀 수 있습니다. 아울러 삼 개월 실사 기간 중 필요한 태영건설의 운영 자금도 리스크 요인 중 하나입니다. 자산 실사가 시작되면 기촉법에 따라 금융채 상환은 동결되지만 태영건설 운영 자금과 협력사의 거래대금은 태영 측이 따로 마련해야 합니다. 블루원 등 계열사를 매각해 자금을 확보하는 방안도 거론되나 업황의 악화에 따라 매각에 장기간 시일이 걸릴 것으로 예상돼 이 역시 쉽지 않습니다. 현재 채권 금융사들은 자산 실사 기간 삼 개월 동안 태영건설에 대한 별도의 금융지원은